어떻습니까?
음, 아주 양,
응.
양념 맛이, 예, 그리고 불맛이 아주 잘, 불향이 나왔습니다.
양념 맛이. 불향, 불향. 불향이다. 이게 굴, 굴덮밥. 좀 신선하지, 특이하지요?
그리고 신선하고 입에서 착착 감기네요.
음. 이야, 그러네. 이거 부산분입니다, 부산분. 부산 촌놈에서는 이거 굴덮밥 먹어본 적 있어요?
아, 저요? 그래서 오십 년 동안 한 번도 못 먹었어.
전혀? 부산. 아이고, 한 번도 굴덮밥 처음 먹네. 굴, 굴, 굴무침.
가이드님께서 부산 촌놈 왔는데 모르고
어, 굴무침. 굴, 그러니까 부산 촌놈 왔으니까 이 설명에 굴무침. 그 다음에 우리가 먹는 게 굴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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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무침을 이렇게 나오죠. 그리고 대부분 다 굴무침 하면 굴 해가지고 나오는데 이렇게 이, 이, 이 야채 이름이 뭐지? 그러니까 야채 이름이 상시 않아? 이거 이 야채?
우리 이거 회사에서 먹던 세발낙자 이거 세발 뭐 그거 이거
어, 그런 뭐 그런 건가? 여하튼 이 야채 같이 넣어가지고
사장님 이거 세발 세발 뭐 그거 아닙니까?
어, 세발나물.
그죠 맞지? 아. 그래.
어, 좀 하네. 오, 세발나물.
우리 우리 회사에도
그러니까 다른 데는 흉내를 내는데 진짜 보면 이 겉바속촉, 겉바속촉 한번 먹어보세요, 영도씨. 우리 부산 촌놈 한번 드셔보세요. 겉바속촉. 파 휘저어 한번 섞어보라고. 섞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집어가지고 김에 올려봐. 김 하나 들고 이제 먹는 법을 알아야 되니까. 그래가지고 들어 가지고 김에 쌌어. 그래서 요 올리고 파 올리고 그래가지고 앙 하고 먹는 거지 뭐.
자, 앙 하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예, 예, 앙, 예, 앙 하고 먹어요.
자,
이런 게 어디서 가서 이런 맛이 안 나온다고. 근데 자, 어떻게 까먹는지 시범 좀 해주세요.
그냥 똑바로 말해.
어, 어.
우리 저 그거
아, 숙달된, 이 숙달된 분들은 이렇게 쉽게 깐다.
부산 부산에 가면 조개 창고라고 저, 저, 저 조개구이 정 저, 무한리필집이 있는데 이렇게 갖고 와서 석화 이거 니 그거 그거 녹음
응. 조개 창고, 응. 응, 응. 접시에 덜어가지고, 떠가지고 먹으면 돼. 예. 그러니까 다 못 먹을 것 하지, 듯 하지만, 결론은 다 먹게 된다.
이거는 뭐
요는 미역국, 그, 담는 그릇. 굴덮밥아. 자, 우리 태준아, 이거 한번 비벼봐라.
이거는 뭐 더, 더 주는 건 아니지. 어.
어, 비벼봐라. 어, 이거, 이거 비벼라.
아, 이거 너무 좋아.
어, 비벼봐라. 어, 다, 이거 막, 막 불향이 나면서, 어,